자, 안녕하십니까. 전은성입니다. 자, 오늘은 그 용산 정비창 주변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될 곳을 미리 그 바이크로 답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바로 그 전날인데요. 이 내용이 14일 날 발표를 했어요. 보도 설명 자료 해서 용산 정비창 부지 인근 지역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을 한다. 그래서 중앙도시계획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20일부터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을 한다라는 걸 밝혔는데, 자, 토지거래 허가구역의 지정 요건을 보면 토지의 투기적 거래가 성행하거나 지가의 급등 또는 그러한 우려가 있는 지역 중 이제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한다라는 겁니다. 어떠한 지금 금융적인 부분, 12, 16 대책 이후로 금융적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부동산 거래를 많이 막아놨잖아요. 그렇더라도 이런 발표를 하면은 투기적 거래가 성행하거나 지가의 급등이 우려된다. 그러니까는 금융적인 걸 막아도 발표를 하면은 그런 게 우려가 된다라고 국토부에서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결론은 개발을 하면은 뭐 어떠한 금융을 막더라도 부동산은 오를 수 있다, 이런 뜻이겠죠, 사실은. 그래서 뭐 쭉 뭐 이거는 읽어볼 내용이고, 여러 가지 행위 제한이 완화되고 뭐 이러면서 주변이 오를 만한 지역에는 토지거래 허가 구역으로 지정을 한다. 지가 상승 또는 투기 우려 지역. 그래서 용산 정비창 주변이 지가 상승과 투기가 우려되기 때문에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한다. 그 내용입니다. 지정 범위는 정비창 부지랑 인근 한강로 이촌 이동 일대 재건축 재개발 사업 구역이 13개소. 그러니까 정비구역이에요. 정비구역으로 예정 또는 정비구역으로 진행되는 곳에 대해서 지금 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을 하는데, 허가 대상 면적은 주거지역 18제곱미터 초과, 상업지역 20m 초과 토지 등입니다. 그래서 18제곱미터가 넘어가면 토지거래 허가, 그러니까 대지 지분이 18제곱미터가 넘어가면 토지거래 허가를 받아야 돼요. 그래서 특히 주거용 토지의 경우는 2년간 실거주용으로만 이용이 가능하여 2년간 매매나 임대가 금지돼요. 지금 한 6평 되는 것들, 조그만 것들 거의 10억 정도 하거든요. 근데 <laughs> 6평짜리 건물 몇 평 하겠습니까? 거기에 누가 들어와 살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지 말라는 뜻이죠. 그리고 이거보다 뭐 작은 매물이 그렇게 흔하지가 않아요, 사실은. 뭐 이거보다 작은 매물들이 급등할 거다 그런데 사실 그냥 거래가 굉장히 묶일 것 같습니다. 급등하지 않을 것 같고요. 주변 지역이 오히려 우려가 되죠. 그 부분들 좀 설명드릴 거예요.
자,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형 도면, 그러니까 도면을 보면 용산 정비창 부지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중산 아파트라고, 중산 시범 아파트라고 있는데 사실 이거는 지상권 거래거든요. 지상권 거래예요. 토지 대지 지분이 시유지를 점유하고 있어요. 시유지를 점유하고 있는데 이 부분도 아마 허가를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이 점유 부분까지, 지상권까지도. 뭐 여러분은 참고만 하시고, 이촌 1구역이 이제 재건축 구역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용산 전면 1, 2, 3구역, 그리고 빗물 펌프장이라고 말을 하는데 이 지역에 가보면은 여기가 땡땡거리라 그래요. 땡땡거리. 빗물 펌프장, 그리고 전면 1, 2, 3구역, 그리고 용산역 전면 1-2구역, 그리고 국제빌딩 주변 5구역, 건물 몇 개가 안 되는 게 구역입니다. 그리고 한강로, 신용산역 북측 1, 2, 3구역이 있고요. 그리고 삼각맨션이 있고 한강로 1가 전쟁기념관 특별계획구역이 있어요. 여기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이 되면은 사실 주변에 대해서 풍선 효과가 좀 발생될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면은 정비창이 개발되면 그 주변의 정비구역만 가격이 급등할 우려가 있는 건 아니잖아요. 거기를 만약 묶어놓으면 여기가 어차피 개발되면 주변이 오를 것 같아서 토지거래 허가로 묶어놨는데 여기를 아예 거래를 못하게 하면 인근으로 돈이 퍼질 가능성이 높은데 그 중에서 호재가 있을 만한 지역들 몇 개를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 하지 말아야 될 건 우선 말씀드릴게요. 여기 가보면은요, 용산 KT 뒤편이 있는데 전화국 뒤편이 있어요. 그 주변에 원불교가 있고 그 사이에 근생 또는 뭐 여러 가지로 지분 쪼개기가 대한민국에서 아마 제일 많이 된 곳일 것 같아요. 여기는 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우선적으로 투자 주의 지역이고요. 여기는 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신계 대림 아파트가 반사 효과를 좀 많이 볼 것 같아요. 신계 대림 아파트가 반사 효과를 볼 것 같고, 지금 효성 해링턴 아파트가 이제 올 8월이면 입주를 하는데 용산 파크타워보다 한 30% 정도 가격이 더 비싸요. 그래서 효성 해링턴 등 신규 아파트보다 저렴한 용산 민족공원에 붙어있는 파크타워가 좀 관심을 많이 가질 것 같고요. 그리고 개발이 될지 안 될지는 미지수예요. 원효로 3, 4가가 정비창 옆에 있는 좀 낙후된 지역으로서 돈 자본이 좀 소액으로 많이 움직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원효로 3, 4가가 개발된다라는 뜻은 아니고 개발 여부는 미지수지만은 자본의 이동은 점쳐볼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 그리고 가롤 후암 특별계획구역에서 이쪽이 풍선 효과를 많이 볼 것 같습니다. 이가 왜 들어가 있죠? 이거는 <laughs> 아니고요. 자, 가롤 후암 특별계획구역이 풍선 효과를 볼 수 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된 곳을 한번 현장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된 용산 일대를 한번 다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그 한강로 구역 먼저 돌아다닐 거고요. 그 다음에 삼각맨션 일대, 그리고 한강로 1가 일대, 그리고 용산역 전면지구, 그리고 마지막에 정비창 주변 이촌동, 이촌로 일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돼서 이제 18제곱미터 이상 주거용으로 살 때는 2년간 입주를 해야 돼요. 임대도 못 놓습니다. 그냥 뭐 사더라도 사는 목적이 입주를 할 사람만 사란데, 이게 지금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어놓은 곳이 다 정비구역이거든요. 정비구역이면 앞으로 다 철거를 하고 새로 지을 집들인데 거기에 들어가서 살아라 하는 것은 아무리 토지거래 허가구역의 취지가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 물건이 그럴 수 없는 물건이라면은 그건 너무 억지 정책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냥 만약에 예를 들어 도곡동 대치동처럼 그런 아파트를 토지거래 허가로 해서 들어가 살아라, 이거는 가능한 얘기지만은 어떻게 정비구역 내일 모레 철거할 집에 들어가 살아라, 말이 안 되는 거죠. 이따 삼각맨션 한번 보여드릴게요. 거기 들어가 살 수 있을지. 자, 지금 오른쪽이 지금 보이시는 곳이 그 지도로 봤을 때 지형도면을 봤을 때 제일 오른쪽에 길쭉하게 있는 한강로 1가 부분이에요. 한강로 1가 정비구역이고, 길 건너랑 합쳐서 지금 그 삼각지 도시환경정비사업으로 진행하는 곳입니다. 유턴을 해서 한강로 1가 지금 도시환경정비사업 예정지 이쪽으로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각맨션까지 한번 다 들어가 볼게요. 거기에 들어가서 살으라고 하는 건 정말 억지예요. 여러분들 보면은 깜짝 놀라실 겁니다. 자, 유턴을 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이 그 삼각맨션 건너편에 그 도시환경 정비사업지예요. 전쟁기념관 특별계획구역이라고도 해요. 근데 이쪽은 상권이 굉장히 잘 돼 있는데, 저는 이쪽은 개인적으로 아무리 노후가 돼도 상권이 발달돼 있는 곳이기 때문에 개발을 안 했으면 좋겠어요. 이쪽 동태탕 골목이라고도 많이 얘기를 하는데 좀 추억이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이쪽은. 그래서 이쪽은 저는 개발을 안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 뭐 어떻겠습니까? 개발을 한다고 하니까. 자, 앞에 보이는 게 삼각맨션 상가동이고요. 삼각맨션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들어가 살아라? 아니, 살만한 집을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어놓고 들어가 살아라고 해야지. 살만하지도 못한 집을. 제가 삼각맨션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끝내주죠? 아유, 여기에 들어가 살으라고요? 말도 안 되죠. 아, 이거는 정말로 억지 정책인 것 같아요. 이 삼각맨션은 여러분들 주의할 때, 물론 지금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어서 사기도 힘들지만 여기 대지지분들이 조금 난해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체크할 게 꽤 많습니다. 자, 온 김에 아까 제가 개발이 좀 안 됐으면 좋겠다고 한 곳, 전쟁기념관 특별계획구역 내부를 한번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은 이렇게 오른쪽 도로변 쪽으로도 이렇게 상권이 쫙 발달돼 있어요. 상가들이 이렇게 간판이 쭉 있는 게 보이시죠? 다 지금 이렇게 상가예요. 여기는 주택이 거의 없어요. 상가 건물들이 다 되어 있고, 물론 이렇게 노후는 되어 있지만은 저 안에도 삼계탕집이고, 아, 이런 데를 꼭 개발을 해야 되나? 저는 좀 이렇게 추억이 좀 많을 것 같아요. 이런 골목 안에는 삼계탕, 뭐 보신탕 이런 것들이 있고. 용산역 전면지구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는 용산역 전면 1-2구역 쪽으로 가고 있어요. 지금 짓고 있는 게 효성 해링턴 입주를 앞두고 있는 거고요. 공급 면적 160제곱미터짜리가 거의 30억 정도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게 좀 비싸니까 제가 아까 파크타워 쪽으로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했던 거고, 자, 지금 오른쪽에 지금 이렇게 건물들 보이시죠? 요 건물들이 지금 국제빌딩 5구역이에요. 건물들이. 이거는 뭐 사람들이 안 팔죠. 여기는 조합원이 몇 명 안 되는 곳이 하나의 구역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용산역 쪽으로 한번 갔다가 신용산역 북측 구역 한번 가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비창 구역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 정면에 보이는 거, 이 지금 드래곤 스파 요게요. 드래곤 스파가 용산역 1-2구역이에요. 그러니까는 용산역 전면지구에서는 소유권 몇 개 안 되는 것들이 구역으로 포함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 뭐 이런 것들은 우리가 신경 쓸 부분이 아니고, 토지거래 허가에서 이제 개인들이 투자를 많이 하려고 하는 것이 우려되는 곳들이 신용산역 북측 구역이랑 용산역 전면구역, 그리고 이촌동 일대, 그렇게 아마 그거를 타켓으로 지금 토지거래 허가를 지정을 한 것 같아요. 그 일대 한번 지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용산역 북측 구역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지금 현재 제가 있는 곳은 아모레퍼시픽 본사 앞에 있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우회전을 해가지고 신용산역 북측 구역들을 한번 쭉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용산 진짜 많이 바뀌었네요. 지금 전면에 건물들 보이시죠? 아, 옛날에 이렇지 않았거든요. 아, 용산이 용이 뭐 승천한다 이런 그림들을 많이 그렸었는데 정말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용산 앞으로 더 발전할 것도 많을 것 같고요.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어야지만이 아마 국토교통부에서는 좀 편안했을 거예요, 마음이.
용산이 서울의 또 중심에 있다 보니까는 용산발로 금액이 오르기 시작하면 또 주변까지 그런 또 풍선 효과들이 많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용산부터 아마 잡으려고 하는 게 국토교통부의 속내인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오피스텔 바로 뒤편이 용산역 북측 일대 구역이에요. 이 용산역 북측 일대 구역들도 사실은 주거보다는 상가들이 많이 이렇게 상권이 많이 발달돼 있어요. 그래서 우회전을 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대 이쪽이 들어가면은 이제 이쪽에 출판사 건물인데 서울문화사 건물부터 해가지고 이게 다 지금 재개발 구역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일대들 쭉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벽산 아파트 전면에 보이는 건 빠진 거고, 상권이 이렇게 발달돼 있는데 이쪽도 정비 구역이라고 보시면 돼요. 나 이렇게 상가 발달된 곳들은 좀 냅뒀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자, 이쪽 뒷길로 해갖고 한번 쭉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토바이가 갈 수 있으려나? 네, 차가 들어가네요. 이렇게 고물상도 있고요. 시골에서나 볼 수 있는 저런 큰 강아지가 또 앉아있네. <laughs> 자, 군인 복장을 한 아저씨가 뭘 하고 있는지 모르겠고, 일대와 뒤로 와보니까 좀 노후는 돼 있는데 이렇게 판잣집들 같이 막 돼 있는 곳도 있긴 하네요. 이렇게 천막 쳐 있는 건물들이 있고, 아마 이렇게 다 돌아다녀 보시는 분들이 없을 거예요. 지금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여러분들 이 유튜브를 보고 계신 분들이 최초로 답사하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마 지도로만 보고 또는 뭐 국토교통부 자료만 놓고 막 떠드는 거는 많은데, 현장 와서 직접 이렇게 보여주는 건 여러분들이 저랑 최초로 같이 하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오래된 주택들도 있네요. 상권만 발달돼 있는 게 아니라 북측 구역들은 노후주택들이 꽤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다 주택이네요. 네, 다 주택이고, 야, 서울 한중심에 이렇게 오래된 건물들이 개발도 안 되고 이렇게 다 자리를 잡고 있네요. 다시 한번 돌아서 더 위에 블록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갈 수가 있나? 못 가는 것 같아요. 막혀 있네요. 자, 크게 돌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이쪽 골목으로 가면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가볼까요? 자, 여기는 대림이 편한 세상 뒤편이에요. 삼각지역에 있는 대림이 편한 세상 뒤편이고, 이쪽들은 좀 무허가 건물 같아요. 무허가 건물 또는 아마 지상권만 있는 건물들인 것 같아요. 실질적으로 건축 허가를 받아 지은 건물이 아니고, 그러니까 점유권을 갖고 있는 거죠. 점유권. 그러니까 토지 지분은 없는 거고 지상권 거래. 그러니까 우리가 뭐 뚜껑이라고들 많이 하는데 그런 것들이 꽤 있는 것 같아요. 무허가 건물들 살 때는 아마 거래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좀 알아야 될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등기 이전을 하는 게 아니라 구청 가가지고 점유권에 대한 이름을 변경하는 거거든요. 이런 거 할 때는 조금 조심해서 하셔야 됩니다. 지금 위에 보이는 고가가 삼각지랑 삼각지역 고가라고 보시면 됩니다. 삼각지역에서 철길을 건너는 고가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 도로변 같은 경우는 상권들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데 여기가 다 신용산역 북측 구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정비창 구역으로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강변 쪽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좌측이 아모레퍼시픽 본사고요. 자, 우측 높은 건물들 보이시죠? 자, 이게 용산, 그러니까 용산 사창가 집장촌을 다 개발을 한 거예요. 야, 어마어마하게 변했죠, 용산. 이러니까 사람들이 용산 용산 하는 거죠. 근데 용산 중에서도 이렇게 좀 명품들도 짝퉁 많잖아요. 그러니까 용산도 마찬가지예요. 워낙 사람들이 용산 용산 하니까는 용산구 내에서도 투자를 할 곳이 있고 안 할 곳이 있거든요. 사람들이 워낙 샤넬 샤넬 하니까 샤넬 줄 서서 사고 하니까는 샤넬 짝퉁도 많잖아요. 용산에서 그런 것들 좀 조심해야 돼요. 자, 지금 한강변 용산역 전면지구 지금 한강변으로 내려왔어요. 이쪽 오른편이 정비창 1, 2, 3구역인데 제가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안이 정비창 1, 2, 3구역인데요. 아, 여기도 뭐 멀쩡한 건물들이 많이 있죠. 그러니까는 도시환경 정비 사업으로 진행되는 곳이라고 보면 돼요. 도시환경 정비 사업은 뭐냐면 주거로만 개발을 하는 게 아니고 지금 여기에 업무시설들 꽤 많이 보이잖아요. 주거와 업무를 혼합해서 개발을 해요. 혼합해서 개발을 하려면 용적률이 많아야 되겠죠. 그래서 혼합해서 개발을 하면 높은 용적률을 줘요. 높은 용적률을 주다 보니까는 당연히 사업성이 좋아지고 조합원들에 대한 이득이 끝내주겠죠. 많아지겠죠. 아, 또 끝내준단다. 아, 또 오토바이 타면 고급 단어가 생각 안 나. 지금 이 전면에 보이는 게 지금 철도 정비창이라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크고요. 아, 다시 한번 쭉 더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정비창 위 왼쪽과 철도 정비창 전면 1, 2, 3구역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철도 정비창과 붙어 있는 거죠. 아, 다시 한번 중간중간을 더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정신없네. 오토바이 타고 하니까. 다시 한번 쭉 볼게요. 이 일대를 안을 들어가 보면은요, 아, 정말 노후된 집들 보이시죠? 이런 것들과 건물들과 혼재되어 있고, 정비창이 개발되면은 단군 이래 최대 개발 사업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쪽이 영향을 많이 받겠죠. 그러다 보니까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어 놓은 거예요. 근데 여기 어떻게 들어와 살아? 말이 되냐? 뭐 아예 사지 말라 그러지.
들어와 살지도 못하는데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어놓으면 여기 누가 들어와 삽니까? 이게 다 거래 금지죠. 그냥 거래 스톱, 올스톱이라고 보시면 돼요. 5월 20일부로. 근데 상가들은 괜찮겠죠. 상가들은 용도가 주거가 아닌 상가들은 괜찮겠죠. 자, 일대 쭉 둘러봤습니다. 자, 전면 1, 2, 3구역 다 둘러봤고요. 정비창이랑 붙어있고 정비창 일대 한번 보고, 그리고 이촌동 재건축 구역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비창 제일 하단 부분을 지금 여러분들은 돌고 있는 거예요. 펜스가 오른쪽에 쭉 쳐져 있는 거 보이시죠? 자, 정비창은 그냥 우리가 안에 들어가 볼 수가 없으니까는 여기가 정비창 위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중산 시범 아파트 한번 보고, 그리고 이촌로 재건축 구역 보고 한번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저렇게 벽돌로 마감되어 있는 거 있죠? 이게 중산 시범 아파트예요. 시유지를 점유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매매 가격은 순수한 프리미엄이고 토지 지분은 이제 시유지를 불화받으면 돼요. 그래서 순수 매입 금액은 불화대금과 프리미엄을 합한 지상권을 사는 금액과 토지 불화대금을 합하면은 매입 금액, 실질적인 매입 금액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이 중산 시범 아파트 같은 경우는 사실 불화대금이 얼마가 나올지 몰라요. 옛날에는 그냥 공시지가에 준해가지고 불화를 해줬었는데 요즘에는 시세 불화입니다. 시세 불화. 그래서 사실 매매대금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고요. 이제 중산 시범 아파트와 중산 시범 아파트 뒤에, 그리고 이 지금 앞에 보이는 게 정비창이에요. 정비창 일대 건너편이 이촌동 재건축 구역입니다. 이촌동 재건축 구역 한번 보면서 마무리 엔딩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이 일대가 자, 이촌동 재건축 구역이에요. 이촌동 재건축 구역이고, 예, 굉장히 노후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저 건너편 지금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저 건너편이 천주교 뭐라 그러던데 한번 볼게요. 천주교 무슨 건물이에요. 여하튼 간에 천주교 건물이고요. 그 뒤편이 이렇게 지금 재건축 구역으로 지정되어 있는 곳이라고 보면 돼요. 아, 오늘도 이리저리 돌아다니니까 힘드네요. 워낙 차들이 다 막아놔가지고요. 오토바이가 통과하기가 힘들어서 너무 돌아다니기가 힘듭니다. 자, 여기도 막아놨네요. 아, 여러분들은 부동산을 편하게 읽어주는 또는 자료만 켜놓고 방송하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부동산 현장을 보여주는 남자를 보고 계십니다. 오늘은 따로 인터뷰 엔딩은 못해요. 인터뷰 엔딩은 못하고 빠르게 편집을 해갖고 올려야 되기 때문에 조금 완성도는 떨어질 수 있지만 여러분들 양해해 주십시오. 자, 아까 그 천주교가 뭐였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새남터 순교성지네요. 천주교 순교성지 새남터. 자, 오늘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가장 생생한 현장을 보여주기 위해 부동산 보여주는 남자 전은성이었습니다. <laughs> 이거 이름을 저도 바꿀까요? 부동산 보여주는 남자로? 그럼 너무 또 아까도 샤넬 짝퉁 얘기했는데 짝퉁이라 그럴까봐 그렇게 바꾸지는 못하겠고, 여러분들 다 떠나서 좋아요, 구독이나 많이 눌러주십시오. 저는 이제 또 사무실로 들어가 봅니다. 자, 감사합니다.